요리 되게 쉬우셨죠? 집에서 많이 연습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이제 처음에 암웨이 사업을 할 때 정말 친구들이 사업을 한 명도 안 하잖아요. 제품도 못 쓰잖아요. 20대 초반인데 뭘 쓰겠어요, 애들이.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가 너무너무 없었고, 그래서 요리 교실을 저희 스폰서님이랑, 엄마이신 스폰서님이랑 같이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 소비자를 찾기 위해서. 거기서 굉장히 많이 요리 교실을 했고, 지금 거의 이제 10년 차가 넘어갔죠. 요리 교실 한지. 근데 되게 너무너무 쉬워졌고, 처음에 저도 되게 어려웠는데, 처음에 나는 요리 저거 할 생각이 안 나 그러면 그 스폰서 있잖아요. 스폰서 붙잡고 같이 요리 교실 하세요. 처음에 보조를 하시다 보면은 손에 익기 시작해요. 재료 이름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쉬워지고 익숙해지면 요리하기 훨씬 쉬워집니다. 그래서 스폰서님 붙잡고 얘기를 한번 해보시는 걸 <laughs> 추천해 드리고요. 저희 다음 순서는요. 암웨이 사업을 하는 이유. 혹은 이렇게 우리가 모여가지고 지금 20, 30대들이 40대 언니들까지 포함해서 이 좋은 주말에 모여서 도대체 뭘 하나, 왜 사업을 하러 나왔지? 궁금하지 않으세요? 나는 이런 이유 때문에 하는데 저 옆 사람은 왜 하지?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오늘 먼저 발표를 해주실 육소연 리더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다 여기 서래마을 여기 처음 오시는 분 혹시? 처음 오시고 우리 와보셨고, 그죠? 여기 몇 년 전에 와보셨고, 그죠? 네. <laughs> 저랑 중고등학교 동창이에요. 네, 그래서 같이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막 생수병 던지고 놀았거든요. <laughs> 쉬는 시간에 생수병 던지면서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. 네. 너무 학교 생활을 재밌게 했던 그때 이제 친구여서 제가 다시 지금 뭐라죠? 퇴직 중에 제가 다시 찾아가서 <laughs> 다시 이제 은정이랑 같이 공부하고 있는 중이에요. 제가 오늘 그냥 Why Amway라는 주제로, 사실 왜 이렇게 처음 누군가를 만나면 나를 다 보여줄 수 없잖아요. 이렇게 서로의 그걸 모르잖아요. 근데 사실 다 각자의 그런 이제 스토리들을 갖고 있잖아요. 근데 저도 이제 고민했어요. 어제 뭘 얘기를 할까 이렇게 하는데 나를 한 뭐 30% 보여줄 수도 있고 50% 보여줄 수도 있고, 처음 만났는데 잘 모르는데 저를 막 다 100% 보여줄 수는 없잖아요. 근데 그래도 이 모임에서 뭔가 좀 저를 한 70, 80%까지는 조금 내 이야기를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편하게 아 저런 분은 저래서 이제 암웨이를 하게 됐구나 이런 스토리로 같이 들어보시면 좋겠고, 각자가 아마 여기 오신 어떤 마음이나 뭐 이렇게 소개받은 어떤 마음들은 다 다를 수 있지만 그냥 이렇게 편하게 조금 같이 이야기 나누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저는 이름은 육소연이고요. 그냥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요? <laughs> 너무 생뚱맞죠? <laughs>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저도 이렇게 그냥 막연하게 저는 이렇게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이제 이렇게 학교를 이제 졸업하고 대학을 가고 그냥 나는 결혼해서 이렇게 평범하게 그 중산층으로 <laughs> 뭔가 이렇게 행복한 가정에서 현모양처까지는 아니, 제가 현모양처 스타일은 아니거든요. 근데 그냥 조금 안정적인 뭔가 가정을 꾸려서 행복하게 살고 싶다, 그냥 요 정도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누군가 뭐 이렇게 뭘 물어보거나 할 때 그 어떤 목표나 꿈에 대해서 말하는 게 되게 부담스러웠고 그냥 막연하게 이렇게 살고 싶어 이런 모습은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모두가 아마 다 그러셨지 않았을까 싶어요. 근데 이제 왜 어떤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뭐 삶의 가치관이나 그런 생각들이 규정이 되는데 그 가치관과 생각이 규정되기까지는 그 사람한테 어떤 뭐 사건이나 아니면 그 사람이 어렸을 때 겪었던 어떤 경험들이 결국 그 사람의 생각을 만들잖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저희 친정 아빠인데 아빠가 고3 때 조금 몸이 아프셨었어요. 그래서 약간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그게 저의 삶의 모든 것들을 조금 다 좀 변화하게 만들었어요. 생각에 대한 거, 어떤 저의 가치관에 관한 게 그 사건을 계기로 조금 다른 생각을 하게 됐고 다른 어떤 결정들을 좀 해야 되는 그런 생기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뭘 했냐면 일찍 결혼을 했어요. <laughs> 제가 몇 살에 결혼했냐면 25세 결혼했어요. 그래서 진짜 뭘 몰랐죠. 근데 <laughs> 잘한 것 같아요. <laughs> 25세 제가 결혼을 했는데 취지불한 거죠. 그래서 결혼을 했는데 그때 결혼을 했을 때도 어쨌든 저는 그 사건이 저한테 되게 많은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결혼을 하고 제가 이제 요리를 배우게 돼요. 그래서 저희 스폰서님이 저희 시부모님하고 이제 그 시부모님이 저희 스폰서님의 아이를 잠깐 봐주셨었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인연이 돼서 이제 요리 교실 초대받아서 제가 갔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또 아빠 아프다 보니까 건강 정보가 너무 쏙쏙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제 건강 정보를 탁 받아들이게 되다. 이게 제가 배우고 처음 친구를 초대해서 제가 퀸 요리를 했던 건데 엄청 엄청 엉성하거든요. 제가 막 파프리카 진짜 마음대로 썰고 이거 타고 그제 이거 파프리카 왜 이렇게 올렸는지 나도 모르겠어요.
파프리카가 나와서.
그리고 막 파쿠떡인데 여기 파슬리가 싹 나오고 막 이렇게 이렇게 요리 제가
맞아요. 아니, 일부러 꾸민 줄 알았어.
그런 줄 알았죠. 그래서 나름 이거 진짜 아마 신병원님 보시면 깜놀하실 그런 색상의 교실. <laughs> 제가 막 급하게 사서 막 이제 했던 요리인데 막 태우고 막 이랬던 기억이 나요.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. 요리를 제가 막 해서 똑같이 그걸 이제 하는 게 너무 재밌었고, 그래서 이제 요리를 제가 이렇게 통해서 암웨이라는 것을 알게 됐죠. 근데 제가 암웨이 와서 처음 강의를 듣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건강 공부도 듣고 하면서 신세계를 만난 거예요. <laughs> 신세계? 그래서 <laughs> 왜냐하면 제 모든 삶의 전반적인 것들을 조금 이렇게 정리하는 느낌? 만져주는 느낌? 뭐 <laughs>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리고 저희가 뭔가 그냥 아까 말한 대로 막연한 어떤 삶은 있는데 사실 어떤 꿈 이런 거에 대해서는 잘 생각하지 않잖아요. 근데 이 뒤에 왔더니 처음에 좀 불편하지만 계속 꿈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꿈이 뭐냐 그러고 어떻게 살고 싶냐 그러면서 한 번도 제가 저한테 질문하지 않았던 하는 질문들을 이 안에서 제가 계속하면서 나 진짜 어떻게 살고 싶지? 내가 원래 뭘 잘했지? 이런 것들을 제가 계속 고민하게 됐던 것 같아요. 이따가 이제 서정윤 리더님께서 잘 설명해 주실 거지만 간단하게 저는 이제 암웨이를 만나서 어떤 느낌이었냐면 특별한 재능이 없는 보통 사람들이 <laughs> 그렇게 요리도 그따위로 하는 그런 사람이 <laughs> 자산소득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더 나을 삶을 만약에 원한다면 그 기회를 암웨이가 제공을 하겠다는 거예요. 그리고 뭔가 이 제가 봤을 때는 막 단기간 내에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다른 수단과 비교하면 그렇게 또 오래 걸리지 않고 굉장히 내가 원하던 꿈을 이루어줄 수 있는 수단이다. 근데 제가 그 당시에 이렇게 고민했던 어떤 것도 제가 사실 이제 항공사를 준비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그게 이렇게 저의 꿈을 이루어주는 수단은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암웨이는 내 꿈을 이루어줄 수 있는 수단이라는 생각이 점점 이 안에서 제가 공부하면서 이제 들었던 것 같고요. 이거는 이제 저의 이제 최근 제가 핸드폰 화면, 바탕 화면에 저장해 있는 꿈이에요. 그래서 이 안에서는 계속 꿈을 꾸게 해요. 뭔가 작은 꿈도. 그래서 되게 작은 꿈인데요. 저는 이제 암웨이에서 연말 보너스를 주거든요. 그러면 연말 보너스를 받으면 오마카세라고 하루에 막 한두 명만 예약 받아가지고 하는 식당이래요. 그래서 뭐 강남구청 이런 데 있대요. 그래서 제가 찾아봤는데 거기 이제 부모님을 이제 모시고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사드리는 게 저의 꿈이에요. 되게 작은 꿈이에요. 그냥 지금도 살 수 있으실 텐데 저는 그래요. <laughs> 제가 한 걸로 그렇게 하고 싶고 제 파트너가 우리 친구가 성공하면 제가 플래티넘을 축하하러 가는 게 저의 꿈이에요. 그리고 사파이어 뭔가 좀 커리어 있어 보이죠? 그죠? <laughs> 이런 모습이 되고 싶은 게 저의 그냥 막연한 꿈이고요. 남편한테 지금도 아이들 보고 있거든요. 강원도 양구에서. 그래서 제가 고맙다고 남편한테 선물해주고 싶은 게 저의 이제 꿈이고요. 그리고 저희 아빠 아까 말했던 대로 병원에 이제 진료를 다니시는데 깜짝 해가지고 제가 그냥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간호사들한테 쫙 쏘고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게 그냥 저의 꿈이에요. 되게 작은 꿈이지만 이렇게 계속 생각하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뭔가를 행동할 때 내가 그거를 꿈꾸고 행동하는 거랑 정말 다르잖아요. 이 안에서 그런 것들을 계속 제가 꿈을 꾸게 해줬던 것 같고, 제가 최근에 읽은 책인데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. 부의 추월차선이라고. 근데 서행차선 전에 인도로 걸어서 가는 사람들이 있고요. 서행차선으로 걸어가는 사람이 있고 추월차선으로 가는 사람이 있대요. 근데 저는 이 안에서 그 암웨이 안에서 이렇게 뭔가 좀 다른 길 있잖아요. 다른 생각들을 계속 심어주는 이런 이렇게 미팅의 교육들을, 그리고 뭔가 이렇게 그런 배움들을 배우는 게 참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 시간을 얼마나 소중하게 사용하는지, 배움이 얼마나 중요한지, 계속 성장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계속, 근데 그게 결국에는 추월차선으로 가는 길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안에서 그런 이제 저만의 필요한 그런 정말 갑자기 또 막혔어. <laughs> 보러 가는 추월차선으로 가는 것들을 이 안에서 이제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것 같고 배울 수 있는 것 같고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암웨이 사업을 하는데 물론 경제적인 거에 큰 이유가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안에 들어와 보면요, 자아 성취를 위해서 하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. 그래서 이거 이제 통계인데, 긍정적, 이 암웨이 사업을 하는 이유가 긍정적 사고에 대한 사업가로서의 성공, 금전적 목적, 자아 성취. 근데 정말 이러한 이유로 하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. 그래서 뭔가 이렇게 부뿐만이 아니라 그 위의 것도 굉장히 얻을 수 있는 게 많다. 그래서 제가 암웨이를 선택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이제 누군가를 만나가지고 건강에 대한 정보를 주기도 하고 이 기회에 대해서 나누기도 하고요. 저랑 대학교 동기거든요. 그래서 같이 이런 드레스 입고 동기랑 어떻게 놀겠어요, 그죠? <laughs> 그래서 이 일이 아니면 그래서 동기랑 같이 이렇게 정말 자주 만나고 줌으로도 만나고 따로도 만나고 이런 삶을 정말 나누는 친구가 됐고요. 제가 집에서 이렇게 줌 라이브 하는데 이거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? 일이 아니면 <laughs> 굳이 또 집에서 그 때문에 이것도 샀잖아요, 홍바도. 그래서 <laughs> 이렇게 할 수 있는 일이고요. 그리고 제가 최근에 어제 제가 방송했거든요. 그래서 방송도 제가 녹화하면서 이런 일이 제가 어떤 일을 통해서 이렇게 자아 성취하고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, 나를 발전시킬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, 저는 또 이제 아이가 두 명이 있거든요. 근데 그 칸트의 교육학이라는 아주 이제 선생님들이 꼭 배워야 하는 그 교육학에서 이런 얘기를 한대요. 부모가 교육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. 그리고 공부하고 독서하면서 자신을 성장시키는 거를 보여주는 게 부모로서 보여야 할 태도다. 그리고 불법, 편법으로 우연하게 얻은 것을 자녀한테 가르치지 말라.
그리고 다른 사람을 도움으로 자신의 목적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한다라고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정말 이 일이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고
저는 왜 암웨이를 하는지 그런 과 어떻게 요거를 신청했는지 그런 걸 말하러 왔습니다.
자기가 혼자 스피치 연습하는 거.
뭘게? 저의 느낀 점은 제 엄마가 암웨이를 하셨고
그래서 자기가 이제 제가 다이아몬드가 되면서 자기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<laughs> 얘기하면 하는 거.
그리고
근데 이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제가 학교에 갔다 왔는데 엄마가 집에 없었을 때 저는 속상했어요. 화가 났지만 엄마가 내가 이렇게 누구를 만나고 이렇게 하고 왔다, 이렇게 강의를 하고 왔다라고 들으면 제 마음이 스스로 녹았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근데 정말 아이들한테 그렇게 제가 뭔가 이렇게 보여줄 수 있다는 게 저는 정말 이 일의 가치라는 생각이 들고 저랑 같이 또 스터디하는 이제 모임인데 그게 제 꿈만 이뤄주는 게 아니고 제가 얘기한 다른 분들의 꿈도 이뤄줄 수 있는 게 그런 일이 어디 있겠어요, 정말. 그래서 암웨이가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이게 얼마짜리 보세요? 잘 모르죠? <laughs> 그죠? 모르겠죠? 이게 1,500원에 팔렸던 꽃병인데요. 알고 보니까 중국 황실의 도자기였어요. 그래서 1,500원에 마지막 사람이 판 거예요. 근데 알고 보니까 이 가치가 8만 배가 더 있었던 거예요. 근데 이거를 보는 안목이 누구냐에 따라서 이게 1,500원짜리 꽃병이 되기도 하고 8만 배 높은 중국 황실 도자기가 되는 거잖아요. 저는 암웨이도 그렇다고 생각해요. 어떤 기회도 그렇다고 생각해요. 그 기회가 그냥 어떻게 보면 그렇게 안 보일 수도 있지만 정말 제대로 만약에 보는 안목이 있다면 8만 배 하는 것도 우리가 1,500원으로 볼 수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그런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이 안목을 기르는 데 중요한 거는 커뮤니티라는 생각이 중요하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사람과 만나냐에 따라 저희가 정말 다른데 친구가 비만해지면 비만해질 가능성 45%가 up이 된대요. 친구가 흡연할 경우 흡연할 가능성 61%가 된대요. 근데 친구가 행복한 경우 행복 되게 작죠. 그러니까 부정적인 게 더 쉽게 물드나 봐요. 그렇지만 우리가 행복한 사람들 곁에 있고 뭔가 성장하는 사람 곁에 있고 계속 자기를 발전하는 사람 곁에 있으면 저희 모두가 그렇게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저는 이 U40이 지금 처음 막 이렇게 기획해서 해보는 거거든요. 근데 너무 기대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같은 눈높이에서 뭔가 모여서 저희가 더 행복해지고 더 건강해지고 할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감사합니다.